아니, 헤어질 땐 그렇게 찬바람 쌩쌩 불더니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사랑이 불타오른다고? 안녕하세요. 연애자격 가람쌤이에요. 헤어진 후에 상대방한테서 먼저 연락이 오면 너무 좋을 텐데, 그래서 오늘은 헤어진 연인에게서 먼저 연락이 오게 하는 방법 3가지 꿀팁까지 쫙 알려드릴게요. 모두 놓치지 말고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새로운 모습 보여주기. 흔히들 연인 사이에서 마음이 식은 걸 권태기라고 하죠. 이 권태라는 건 내가 원하는 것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무기력해진 상태예요. 그리고 이게 해결이 되지 않으면 이별까지 가는 거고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이 무기력한 상태까지 가지 않기 위해서 본인이 원하는 걸 표정이나 말로 내비치게 되죠. 잘 생각해보면 여러분의 상대방들도 그렇지 않았나요? 그럼에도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때는 어떻게 되죠? 네, 실망을 하게 됩니다. 그럼 또 사람들은 실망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걸 하죠? 기대치를 낮추게 됩니다. 그럼에도 계속 반복된다면 더 이상 기대하는 것들이 없어지게 되죠. 그리고 또 이 상태가 지속이 된다면 관계에 회의감이 들고 더 이상 이 연애를 지속할 만한 이유를 찾지 못하게 됩니다. 자, 그럼 상대방은 우리에게 어떤 것들을 기대했을까요? 그리고 그 기대치에 우리는 어떤 실망을 주었을까요? 확실한 건 상대가 지금 나에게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매우 실망한 상태로 굳어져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안 좋은 이미지부터 깨부셔야 되는데, 이미지 메이킹이라고 많이 하죠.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는 유명한 말도 있는데 저는 이미지가 사람을 만든다로 바꿀게요. 만약 내가 게으르고 미래 비전이 없어서 헤어졌다면 미라클 모닝이나 스터디 모임하는 사진이라든가, 내가 너무 감정적이어서 헤어졌다면 카페에서 책 읽는 사진 또는 동물과 함께하는 사진처럼 따뜻하고 차분한 이미지가 좋겠죠. 필요시에는 봉사활동하는 사진도 좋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사람의 인식을 바꾸기는 쉽지가 않아요. 당연히 말 몇 마디로는 믿어지지도 않고요. 그래서 100마디 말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는 말도 있잖아요. 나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는데 사진만큼 강력한 수단도 없죠. 물론 상대방의 소구점에 맞춰서 꾸준한 변화를 주는 게 중요하고요. 결국 이전에 내 단점으로 헤어졌는데 내가 헤어질 때와 똑같은 모습으로 재회 시도를 한다면 상대방 입장에선 만날 이유가 없겠죠. 그럼 나를 만나야 하는 그 이유 우리가 만들어 주자고요. 그리고 두 번째, 궁금증 유발하기. 우리는 타인에게 어떨 때 호기심이 생기죠? 평소에 내가 하는 취미에 관심이 없어 보이던 사람이 어느 날 보니까 어? 나랑 같은 취미 활동을 하고 있네? 저게 내가 가보고 싶었던 맛집이었는데 이 사람이 먼저 갔다 왔네? 이때 갑자기 흥미가 생기고 저 사람에 대해서 궁금해지죠. 이게 재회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분명 헤어졌는데도 그 사람에 대해 계속 궁금증이 생긴다면 그 관계가 끊기지 않겠죠. 그러니까 상대가 나를 궁금해하도록 어떤 감정을 만들어내셔야 돼요.
그런데 당장 여러분들의 프사를 한번 보세요. 상대가 나를 궁금해할 만한 사진인가요? 프사를 딱 봤을 때, 어? 얘가 이런 모습이 있었네? 여기 누구랑 간 거지? 이런 생각이 드는 사진이요. 물론 헤어진 상황이나 이별한 시기에 따라서 프사 세팅은 다 다르게 해주셔야 돼요. 내가 너무 잘못해서 헤어졌는데 갑자기 취미활동하는 사진을 올리면 상대가 볼 땐 뭐지? 싶고 괘씸해 보일 수도 있어요. 이 점 주의해 주시고요. 선생님, 사진 올려봤자 이제 저 안 궁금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만약 아이폰에서 신제품을 출시했어. 그런데 아무런 홍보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다면 우리는 아이폰의 신제품을 출시했는지, 그 제품은 어떻게 디벨롭 되었는지도 아무것도 모르게 돼요. 그것에 대한 어떤 정보가 있어야 그 제품에 대해서 호기심이 생기든, 그래서 더 알아보려고 할 텐데 결국 가만히 있는 건 재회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만약 내 상황에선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진단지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같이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먼저 연락 오길 기다리기보단 내가 먼저 연락하기. 아니, 상대방한테서 먼저 연락 오는 게 궁금했는데 갑자기 무슨 소리냐고요? 그럼 상대방한테서 먼저 연락이 왔으면 좋겠다는 그 바람, 요건 어디서 생긴 걸까요? 당연히 상대방과 만나고 싶어서겠죠. 그렇다면 상대방한테서 먼저 연락 오기를 하염없이 기다리기만 해서는 안 돼요. 상대방한테 감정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어야 그 감정에서부터 풀어갈 수가 있는 건데, 그 감정조차 없다면 그대로 잊혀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연락을 하는 게 좋습니다. 단, 설득력 있는 내용으로 관련해서는 이 영상 추천드릴게요. 서로가 서로에게 처음 기대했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는지, 그 모습을 이루기 위해 지금의 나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치열하게 고민하고 뼈를 깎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기존과 내가 똑같은 모습이라면 우리를 굳이 다시 만나야 되는 메리트가 없겠죠. 우리와의 이별이 아쉬움이 느껴질 만한 변화 포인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정리해보자면 지난 관계에서 보인 우리의 미숙한 모습과 상반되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상대방의 호기심을 자극한 뒤 바뀐 모습으로 내가 먼저 연락을 시도하는 거예요. 선생님, 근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변해야 할지, 뭘 바꿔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연락은 또 어떻게 보내요? 자, 그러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진단지 자세히 보내주세요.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같이 도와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헤어진 후 연인에게 먼저 연락이 오는 방법 세 가지 쫙 알려드렸는데 궁금하신 게 좀 해소가 많이 되었을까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또 궁금하신 부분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희가 콘텐츠 만들어서 가지고 올게요. 그럼 여러분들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